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십장을 지고 가셔야만 했던 감당하기 힘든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, 그래도 우리 주님께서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. 하실만 하시거든 이 잔을 나에게 지나하게 하실 수 있었겠지만 그러나 나의 원이 아니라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 눈물로 아들이면서도 순종하고 혼난 속에서 이 순종을 배우셨다 이 분이 기자는 그렇게 표현하고 우리 인생에.